아래 자동차. 왜 멈췄지? 이 자리가 이렇게 좋다. 지금 살짝 고민했던 게 여기로 갈까 생각했어요. 자기장이 이쪽으로 당겨졌다는 거는 어, 이쪽이 비어있을 확률이, 공간이 꽤 비어있을 확률이 높은데 근데 이쪽으로 지나가는 것도 쉽지 않아서, 그리고 이쪽 언덕 올라갈 자신 없어서 한 번 남았습니다. 딱 한 번만 보려고. 이게 안 맞았다고? 아까 첫 번째 발이 안 맞은 게 오바예요. 방금 두 번째 발을 안 맞을 수 있는데 첫 번째 발 안 맞은 건 오바야. 좋겠다. 이거 진짜 여기 가봐도 되겠다, 이 정도면. 네, 이거 완전 여기서 이쪽까지 <laughs> 끝에 가가지고 끝자리 한번 쓸 겁니다. 어, 이쪽으로 온 것까지는 좋았는데 이제 문제는 이게 이쪽 라인으로 잡힌다는 거고 나중에는 올라가기가 힘들어요. 이쪽에 치코리타 라인 괜찮은 거 있고 이쪽에서 사람들 싸고 있으면은 이거 몰래 들어가서 이쪽에 엎드려서 숨어볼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이 괜찮은 풀 하나 있어서. 근데 이걸 뛰어갈 것이냐, 차로 조금 어그로 끌더라도 앞에까지 좀 가까이 갈 것이냐인데 뛰어가 볼게요. 어, 앞에 사람 보인다. 언제부터 보였노? 쏠까? 못 잡으면은 제가 죽을 수도 있는... 오, 잠만. 이쪽이 안 보여? 그러니까 이쪽 집 사람이 나와야 되는데 안 싸웠죠. 그리고 이쪽에 사람 있을 줄 알았는데 나 없어. 그리고 여기 한 명 있다는 거다. 지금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일 가능성이 높아요. 어, 아니면 여기 앞에 있는 놈 아직 걸려있거나. 일단 전 점자기장 위치 좋죠. 위치 빨리 찾아야 돼. 여기 아래에 있든지 여기, 여기 앞에 있는 건데 여기 있네. 하나, 위 하나, 나머지 한 명. 진짜 나머지 한 명. 여기서 술탄 싸우고. 위치 파악된 거는 하나, 둘, 셋이에요. 근데 나머지 한 명 위치 몰라. 여기라고 생각하고 있긴 한데 이쪽 바위 뒤에 붙어서 둘이 싸우고 있는 걸 수도 있긴 하고. 없나? 슬슬 연막 써서 저도 버틸 준비해야 되나?
위 한 명 보이고요. 이쪽 두 명 싸우는 것 같고. 나 좀 그만 좀 괴롭혀라. 다이아 이? 방금 판에 제가 잘했던 판단이라고 하면은 딱 하나? 이쪽 자리 갔던 거예요. 이게 자기장이 이런 경우가 꽤 있어요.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니고 제 약간 감각적인 뇌피셜인데, 이제 자기장이 이게 이거 검은색 원은 자기장이 아니라 제 중앙 시야점이고요. 이게 보시면은 이게 파란색 원이 이렇고 이 파란색 원에서 이게 오른쪽으로 당겨갔잖아요. 근데 여기서는 그러면은 자기장이 이 정도밖에 이동 안 한 거야. 근데 보통 그런 공간에 사람이 비는 경우가 많아요. 어, 이런 자리는 사람들이 좀 비는 경우가 많고, 이런 자기장이면 사람들이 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갈 테니까 이제 이런 자리들은 다 사람들이 좀 많다고 생각해서 제가 이제 이쪽에서 이동을 해가지고 이쪽 아래로 돌아가지고 이쪽까지 굳이 진짜 자기장을 다 가로질러서 완전 끝까지 가거든요. 딱 갔더니 이 공간은 사람들이 다 비어있는데 반대쪽에 사람들이 이제 엄청 많죠? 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이쪽 공간이, 아, 있을 수는 있어요. 있을 수는 있는데 자기장 이럴 때 약간 심리적으로도 생각했을 때 이렇게 자기장 이렇게 되면은 이쪽 끝에 남아있는 분들도 있는데 여기 언덕자리들이 좋으니까 조금만 가면 되거든요. 그래서 다 이런 식으로 안으로 들어간단 말이야. 그럼 이쪽 자리가 또 비는 거죠.